김대유 씨가 이렇게 열심히 산을 타고 걷기 운동을 시작한 데에는 이유가 있다는데요.
이 검사에서 정확히 아는 데는 한 10년 조금 넘어요. 그전에는 몰랐어요, 이걸. 그런데 이미 가니까 진행이 막 이러면 된 상태에서 그걸 아는 거예요. 다소 피곤한 건 있었을지 몰라도 그렇게 뭐 느껴서 뭐 행동 뭐 이렇게 일상에 무슨 뭐 이런 건 몰랐어, 진짜로 그게.
누가 봐도 몸이 가볍고 활기차 보이지만 10년 전에는 지금의 모습과 완전히 달랐다고 합니다.
점심 때 점심을 먹잖아요. 그러면 조금만 가면 졸려. 그러면 차 세워놓고 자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찾는 거지, 이제 골목길이라든가 이런 데를 찾아서 한 20, 30분 이제 자고 일어나야 비로소 이제 이 차도 운전도 하고 이랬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심한 편이지, 식곤증이. 어디 가서 이 발톱 깎다가 이렇게 상처가 나잖아요. 그러면 피가 나면 덜 오래 걸려.
당뇨 판정 이후 건강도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했다는데요. 치료에 대한 의지가 강했던 김대유 씨가 선택한 치료 방법은 바로 인공췌장기.
그 졸린 게 없어지더라고요. 자꾸 점심을 먹어도. 그전에 점심 먹으면 무조건 아재 점심 먹으면 무조건 이런 데 그늘 찾아다니, 여름에는 그늘 찾아다녀야 되고, 내가 먹을 수 있는 걸 마음대로 먹는다는 거, 먹고 싶은 거 다. 고기가 됐던 밀가루가 됐던, 그전에 뭐 빵도 먹지 말아라, 뭐 국수도 조금 먹어라, 뭐 닭고기 먹지 말아라 막 이리 했는데, 지금은 그거 안 가리고서는 좀 먹을 만큼 어느 정도 단백질 섭취도 좀 해야 되니까, 그래서 지금은 그냥 잘하고 댕겨요, 그냥.
인공췌장기 치료를 시작한 지 9년째. 아직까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혈당은 물론 피로감도 사라진 지 오래라는 김대유 씨.
그래서 이렇게 매일 걷는 거죠. 평상시에도 그냥 도봉구 관내는 다 걸어 댕겨요. 뭐 버스 타는 일 없고 아주 급한 거 아닌다면 도봉구 관내는 다 걸어서. 이제 걷는 거 하체는 좀 이제 근육도 생기고 이랬는데, 상체가 이제 좀 이런 팔 이런 데가 근육이 덜 생겨서 이제 근저 이거 이제 운동 위에 상체 운동을 좀 해볼까 하는 생각이에요. <laughs>
여기에 하루도 빼놓지 않고 걷고 또 걷는 김대유 씨만의 운동법까지. 당뇨 두렵지 않다고 외치는 김대유 씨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